사람들 얼굴을 보고 강아지상, 고양이상 이런 얘기 하잖아요.
음.
우리 최보현 쌤은 고양이상.
어우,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.
어.
어,
<laughs>
<laughs> 저는 약간 좀 시쭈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.
진짜요? 음, 어,
사실은.
어.
그래요?
네.
저도 고양이상이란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.
강아지다.
저도 강아지상이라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
강아지.
우승민 씨는 뭔 상이야?
어, 저는 어떻습니까? <laughs> 예. 예. 좀, 좀 좋은 거 해주십시오.
강아지가 좋아요? 고양이가 좋아요?
우럭.
우승민 씨 올빼미상이래요.
올빼미요.
네.
예.
닮은 것 같은데?
진짜로.
아,
눈 있는 데가? 눈이 커가지고 그런가?
아, 눈이 그러고 보니까 약간
그죠?
아, 눈이요.
약간 눈이 커서 그러시는 것 같은데.
막 이렇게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실 것 같은.
어, 제가요.
어? 판넬 준비돼 있다는데요?
아, 정말요?
판넬 준비됐다고요.
네.
굳이 이런 걸 준비할 필요가 있었을까요?
어, 이거를
화, 환형식이죠, 환형식.
예. <clears throat>
박준규 씨하고 올빼미 사진이잖아요.
음.
어, 닮았네요. 닮았네요.
닮았죠?
예.
이게 끝이 아니에요.
어. <laughs>
아, 싱크로율 백 퍼센트다.
어, 뭐라고요?
<laughs> 야, 죄송합니다.
너무 닮지 않았어요?
지금 어디가 닮았다는 겁니까?
훨씬 닮으셨어요, 훨씬.
아니, 어디가 닮았다는 겁니까?
제가 볼 때는 박준규 씨보다 우승민 씨가 더 닮았어요.
저도요.
어, 그런가요?